이 리플이 사실은 시장에서 볼 땐 약간 침묵하고 있는 것 같죠? 그런데 점을 보니까요, 벌써 움직이고 있고 그 움직임이 상당히 큽니다. 기대를 품고 기다리는 자에게는 리플이 복을 주리라 이렇게 나와 있으시고요. 신점에서도 리플은 기다릴수록 아주 보상을 많이 주는 그런 코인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재수 좋은 거 나왔죠? 예. <laughs> 여러분 다 좋아하시는 빨간색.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 대박나라냥의 큰 힘이 됩니다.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리플에 대해서 기운이 새롭게 또 느껴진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리플이 원래 갖고 있는 기운이 평범하지도 않고 또 최근에 또 많은 변화와 최근에 좀 얘가 좀 평범하지 않게 움직이는 것 같지 않나요? 아, 리플 정말, 리플은 아무 잘못 없는데 음모가 많고 사람들이 각자는 자기 양념대로 다 해석을 하고 그래서 좀 약간 구설이 많은 코인이었죠. 하지만 제가 볼 때 리플은 금융권 같은 흐름에 많이 예민하고 또 정치적으로 많이 또 예민한 코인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대박나라냥 유박사 제가 <laughs> 한번 손을 한번 대보려고 합니다. 리플처럼 자주 점본 코인은 없는 것 같습니다. 우선은 코인의 흐름은 하늘도 어쩔 수가 없어요. 하늘이 이렇게 딱 만들어만 놨지 걔네들이 막 변화한 것 때문에 할 수가 없죠. 하지만 한 개인 개인에 따라서 운때에 따라서 하늘이 알려주는 대로 가는 거거든요. 그걸 전부 치는 겁니다. 대암제석은 젠제석 재불제천은 323천 천지공곤 1월 용암 황사재불 불사재불 수에서 화자는 상복이요 적자는 문복이니. 예, 저는 좋게 나왔습니다. 지금 점괘를 보면은 잘 흐르던 물이, 하천물이 갑자기 물길이 뚝 끊긴 것처럼 보여요. 뚝 끊긴 것처럼 보이는데 그게 이제 하천 밑에 커다란 바위를 만나면서 잠깐 멈춘 것처럼 보이지만 그 바위가 사실을 알고 봤더니 커다란 거북이 등처럼 막혀있던 것 뿐이죠. 거북이도 힘들고 하천도 막혀있고 그런 지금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거북이 좋죠. 하천 깊습니다. 리플은 튼튼하고 깊은 하천과 같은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물의 성향을 갖고 있는 거죠. 기운이 다시 통하는 시기가요, 멀지 않았어요. 저는 지금 오늘 촬영하는 날짜가 7월달 초반인데요. 7월 안에는 분명히 상승 곡선이 보이시고요. 만약에 7월이 안 된다 하더라도 8월쯤에는 상승 곡선이 보입니다. 8월에 전체적으로 시장이 좀 약간 걱정되는 부분도 있는데 제가 그전 영상에는 그렇게 말씀드렸지만 지금 또 오늘 좀 쳐보니까 8월달 초반에 괜찮게 나오네요.
기운이 다시 통하기 시작하는 게 지금 8월 초순에 기운이 다시 통하다가 9월 달에는 살짝 기운이 또 조용하게 또 자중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리플은 자중하는 거지 떨어지는 것 같지는 않아요. 사실 지금 이 코인을 손에 쥐고 있는 분들은 손끝이 저릴 정도로 좀 무겁기도 하고 불편하기도 하고 노찬이 아깝고 쥐고 있자니 손끝이 저리고 약간 이런 기운처럼 느껴지거든요. 하지만 또 한 손을 사용하면 좋겠죠. 하지만 손은 두 개밖에 없는데 내 손이 두 개밖에 없는데 두 개를 다 쥐고 있다. 또 하나 쥐려면 안 되겠죠. 그런 것처럼 이 리플은 욕심을 많이 내시면 리플의 노여움을 살 수도 있습니다. 이 리플이 사실은 시장에서 볼 땐 약간 침묵하고 있는 것 같죠. 그런데 점을 보니까요, 벌써 움직이고 있고 그 움직임이 상당히 큽니다. 지금 전 세계의 이 분위기가 아끼고 긴축하고 뭔가 정리하고 하고 있는데 더 나은 발전을 하기 위해서 경제 성장하기 위해서 뭔가 살짝 몸서리고 있는 전체적인 기운이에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또 어쩔 수 없이 코인은 또 리플은 미국 달러와도 연결이 많이 되어 있고 또 여러 정책들에 많이 또 연관되어 있잖아요. 어쩔 수 없이 코인들이 대부분은. 하지만 지금 리플이 잠깐 멈추고 있는 거는 숨을 고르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어떤 통화, 달러나 원처럼 통화의 느낌을 벗어났어. 기구 같은 느낌으로 좀 변하고 있어요. 막강해요. 그래서 그 전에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절대 움직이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깊은 산 속에서 호랑이가 발톱을 감추고 있는 건 똑같죠. 지금 리플을 좀 얕보시는 분들, 지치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이해합니다. 저도 그랬으니까. 하지만 우리 입이 방정이다만 아시죠? 가벼운 입은요, 무거운 복을 받지 못해요. 여러분들도 가만히 옆에 사람들 보면은 입방정 떠는 사람들은 다 안 될 거예요. 입방정 떠는 사람들은 말도 많고 방정도 많이 떨고 가벼운 입은 무거운 복을 절대 받을 수가 없다. 기대를 품고 기다리는 자에게는 리플이 복을 주리라 이렇게 나와 있으시고요. 신점에서도 리플은 기다릴수록 아주 보상을 많이 주는 그런 코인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재수 좋은 거 나왔죠? 예. <laughs> 여러분 다 좋아하시는 빨간색. 지금 오방기를 뽑으면서 나온 말이 묶였던 기운이 다시 흐르게 되어 있다. 이 금색깔은요, 흐름 속에서 빛이 나는 거지 어디 구석에 가만히 이렇게 짱 박혀 있으면 그 빛이 금도 빛을 발하게 돼 있죠. 지금 이 리플은요, 두 번의 지금 상승 곡선이 보여요. 한 번 놓쳤다 하더라도 두 번째 또 잡으실 수가 있으시고, 앞으로 계속 상향 곡선을 하기 때문에 또 두 번의 상승 곡선이 있다 그래서 그 두 번을 다 우리가 이렇게 매도하시게 되면은 조금 아까울 수도 있습니다. 물론 매도를 해야 되실 분들도 계시지만 이번에 잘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신장은 육갑 신장 우마 신장은 백마 신장님 황금열사 거마 신장님 수에서 리플에도 재수 열고 우수 뛰어 먹고 넣고 쓰고 넣고 점자여 주소사. 어우, 좋게 나왔습니다. 다시 시작하는 느낌처럼 지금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잘 흐르던 이 물이 흐를 유자, 류 이렇게 좀 막 움직이고 있는데 거기 밑에서 큰 바위가 막혀 있는 것이라고 했죠. 그게 지금 거북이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거북이가 살기도 좋고 거북이 막혀 있지만 그 잘 움직여서 나오게 되는 시기가 된다면 서로 다 좋을 시기로 나옵니다. 좀 이해가 되셨나요? <laughs> 예. 저도 이렇게 연상되는 걸 말씀드리니까 저도 가끔 말하면서도 아무도 좋습니다. <laughs> 예. 그러시고 점괘는 점괘일 뿐이고 저희 이 점괘를 저는 개인적으로 점을 쳐서 이 코인을 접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여러 가지 정보를 보시고 참고만 해주셨으면 바라겠습니다. 기다림의 리플, 급하게 움직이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 흐름 속에서 조용히 대박이 올 것입니다. 예, 오늘 점괘 이렇게 나왔지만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선택하는 곳에 빛이 발하기를 축원해드립니다. 이것이 다 한 사람의 기운이고 금전의 기운입니다. 갑자기 급등을 바라는 분들은 낙담을 하게 될 거고요. 묵묵히 기다리시는 분들에게는 대박이 올 것입니다. 리플은요. 이 리플은 아까 깊은 하천의 물처럼 물의 기운을 갖고 있고요. 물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중에 깊은 하천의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 그만큼 안정적이고 그만큼 신뢰가 가는 그런 기운을 갖고 있는 것. 이 리플은요, 이 탐욕보다는 인내와 성실함, 그렇게 마치 재배를 하듯이 농사 짓듯이 하시는 분들에게는 꼭 대박이 될 겁니다. 리플 보유하신 분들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면은 저희 대박나라냥과 리플 보유자분들 복이 통하는 통로가 될 것이니까 꼭 해주세요.